지금부터 디클로로메탄 톨루엔 물질에 대하여 누액 감지 반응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물질은 유기용제 물질이어서 YHSP-SA 전자식 누액 포인트 센서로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은 약 일 분 정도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센서 초기 값은 일 점 일삼으로 되어 있고 모듈에서 알람 설정 값은 이십오로 설정했습니다. 왼쪽은 물입니다. 오른쪽은 디클로로메탄 톨루엔 물질입니다. 디클로로메탄 톨루엔을 베이컨 컵에 부어보겠습니다. 먼저 물에 육십 초 정도 담가보겠습니다. 물에 반응하는지 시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 초 지났습니다. 십 초 지났습니다. 십오 초, 이십 초, 이십오 초, 삼십 초 지났습니다. 삼십오 초 지났습니다. 사십 초 지났고 사십오 초 지났습니다. 오십 초 지났고 오십오 초 지났습니다. 일 분 동안 담겨 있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번엔 물을 닦아내고 디클로로메탄 톨루엔에 담가봐서 반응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. 이제 시간을 재보겠습니다. 오 초 지났고 십 초 지났습니다. 디클로로메탄 톨루엔에서는 십오 초 안에 바로 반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지금까지 디클로로메탄 톨루엔에 대하여 YHSP-SA 전자식 누액 포인트 센서 누액 시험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